아,
아, 주세요. 제 거 왜 가져가요?
너 좀비네?
네?
좀비야?
좀비가 뭐예요?
아, 이 새끼네. 나한테 이걸 보여주고 있네.
몰라요. 왜 버려요?
너 뭐야, 너 좀비네.
저기
얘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냐? 나한테 보여주면서 이거 뭐냐요. 참 어이가 없어서. 야, 너 그거 갖고 다니면 터져. 빨리 버려. 어? 좀비야. 야, 야, 이 좀비 새끼야. 일로 와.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너 내가 못 잡을 줄 알겠지. 어, 제 광화문 앞쪽으로 튀는 차. 음, 음. 한번 잡아볼게요. 음. 네, 잘 먹었어요. 이 현수막이에요. 탄핵 기각 현수막이더라고요.
어! 뭐 하세요?
내가 못 잡을 줄 알았지, 이 새끼야.
어, 뭐 하세요?
야, 이 새끼야, 좀비 새끼야, 일로와.
뭐 하세요?
좀비 새끼야, 내가 너 못 잡을 줄 알았지.
어, 뭐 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피켓 펴봐. 뭐야?
아니, 받은 거라고요!
피켓 잡아봐. 너 날 놀리고 갔지. 피켓 펴봐.
아, 깜짝.
너 내가 부스 앞에서 너 놀리고 갔지. 찍혔어.
아니, 야. 때려요.
너 나한테 잘못하고 갔잖아.
네? 네, 위치 추적과 빨리 말하세요.
잘못했어. 사과해라. 잉? 우리 부스 앞에 와서 뭐 했어, 이거?
나 이거 뭔지 모른다고요!
거짓말 치지 마. 니들,
어떻게, 하... 왜 지금 때리려고 하고 있어요? 원래 어떤 그 카메라 든 사람이 방송한,
어? 이거 했잖아, 안 했어, 했어.
어, 없어.
하지 말라고.
아니, 뭔데요?
너 나한테 매로, 나 그렇게 다니지 마. 어? 그렇게 다니지 마라. 어?
지금까지 찍고 있어요?
폭행이에요? 어.
서초에서 뭐 잡았는데 갑자기 뒤로 한 사람 잡아다가.
우리 부스 앞에서 뭐 했어? 이거 보세요. 뭐라고 했지?
뭔 부스인데요? 저기 왜?
소리 소리. 내가 너 소문 언제 밝혔어?
쫓아오고 사람 가지고.
거짓말 때리지 말고. 좀비 잡았습니다. 어?
좀비가 뭔데요?
좀비 몰라? 너 이거 들고 다녔잖아, 이 새끼야.
무슨 뜻이냐고요?
정신 차려.
무슨 뜻이냐고요, 좀비가.
너 정신 차려.
어린 놈이 이걸 하고 있어. 윤석열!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일단 제 목덜미 잡으셨어요.
어쩌라고. 너 우리 보스 앞에서 뭐라고 했어?
일단 제 목덜미 잡은 거 인정하시죠?
어쩌라고.
잡으셨어요. 인정하시죠?
아니? 인정 안 하는데?
인정 안 해요?
너 나한테 한 거 뭐 어떻게 할 건데? 저거 갖고 다니는 거는 너 불법이야.
인정 안 해요?
어.
이게 뭔 불법이에요?
너 왜 갖고 다녀? 누구한테 받았는데?
저 아까 저쪽에서 그 어디야?
저쪽에 내가 갔다 왔어. 구배달이라 갔다 왔어, 내가.
네?
구배달 내가 같이 쫓아냈다고.
그게 누군데요? 일단 경찰 오면 얘기하시죠.
정신 차려, 정신. 어, 어린 놈이 그렇게 다니면 좋아? 남의 부스에 와서. 이 피켓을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이거 뭐예요? 하면서 피켓 보여주는 게 네가 때렸어.
아, 목 잡았잖아요.
내가 언제? 너 잡으러 왔지, 내가. 그래, 너 도망쳤잖아.
그래서 목 잡으셨잖아요.
어, 어.
무슨
윤석열이 뭐 했는지 몰라?
계엄령 했잖아요.
어, 그렇게 알고 있나? 야, 그거 찍지 마세요. 그거 주세요. 그거 찍지 마세요. 증거가 있어. 이렇게 했잖아. 니네 좀비들이 이거 해, 지금. 너 좀비야.
뭐라는지 도저히 모르겠네.
너 좀비라고, 임마. 어, 임마. 어? 아유, 생쇼를 하고 있네. 눈물 생쇼를 하고 있네, 아저씨. 참나.
아, 렌즈 껴서 그래요.
이게 뭐예요? 이럽니다.
아, 지금 여기 그 여기 여기 지금 그 흰색 노스페이스.
그런데 또 옆에 가서 이럽니다. 어.
네, 지금 저분이거든요. 아니, 제가 이거 들고 제가 저기서 다 봤길래
자주 보네요. 어, 얘가 와서, 저희 아까 와서 저걸 들고 꺼내면서
방금 제가
그래서 교육을 시킨 거예요. 이 좀비 저거 하면서. 근데 계속 이거 봐도 싫다고 얘기하고. 여기 와 있어. 좀비 잡으러 온 거야.